시작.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이를 추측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이를 추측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오래전에 주신 예언의 말씀이 오늘 우리 삶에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현장 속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힘을 얻고 하나님을 위해서 위대한 큰 일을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학생들, 비전과 진로를 발견할 수 있는 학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음.
아멘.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나오고 그에게로 돌아간다. 성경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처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모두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처음에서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세상에 처음 하나님께서 어떻게 창조하셨는가를 말씀하고 있고요. 요한계시록은요, 어떻게 이 모든 세상이 다 종말을 맞이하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들만 어떻게 영원히 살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 전체적인 모든 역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식을 얻을 수 있는 데가 있을까요? 이 세상의 처음을 담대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는 지식의 책이 있나요? 없습니다. 성경 외에는 없어요. 절대 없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의 끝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책이 있나요? 과학이 우리 세상의 종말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과학이 혹은 수학이 이 세상의 끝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언해주고 있습니까? 아무것도 이야기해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만물이 그에게서 나오고 그에게로 돌아간다라는 이 역사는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역사예요. 성경이 아주 오래전 이천 년, 사천 년, 삼천 년 전에 쓰여졌다고 한다 하더라도 이 성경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역사를 예언한 성경이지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있는 속담이나 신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 신약이라고 하죠. 구약은요, 오래된 언약이라는 뜻이에요. 옛 언약. 그러면 새 언약, 신약은요, 새 언약으로서 옛날의 언약을 어떻게 새 언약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가를 보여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요, 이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흘러가는 모든 성경의 역사와 예언들은요, 누구를 향하고 있는 것이냐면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여러분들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다시 한번 이 성경의 역사를 훑어보았으면 해요. 성경은요, 정확히 말해서 역사는요, 이렇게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창조로 인해서 두 사람, 아담과 하와가 창조되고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자손들이 번성합니다. 단, 모든 사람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면서부터 죄악에 빠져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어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멸망하지 않습니다. 단, 첫 번째 멸망, 노아의 홍수 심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는 내가 너희들을 물로 멸망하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하시면서 인간 자손들을 세계 곳곳에 번성하도록 하셨어요. 그리고 한 사람을 선택해서 한 나라를 만들어 이 세상에 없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를 만드는, 만드는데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에요. 여러분, 왜 이스라엘의 역사가, 이 성경의 역사가 나랑 무슨 상관인가라고 여러분들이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너무나도 큰 영향력 있는 역사입니다. 아니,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역사를 만들어낸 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어? 전혀 상관없는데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스라엘을 누가 집어삼켰죠? 이스라엘이 몇, 몇백 년 동안 죄악에 빠져 우상숭배에 빠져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과 경고를 들었지만은 아무도 회개하지 않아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삼켜졌어요. 바벨론이 누구한테 삼켜지죠? 페르시아한테 삼켜집니다. 페르시아가 누구한테 삼켜지죠? 알렉산더가 이끈 헬라 제국에 삼켜집니다. 헬라 제국은 누가 삼키죠? 로마 제국이 삼키죠. 그럼 로마 제국이 삼켜졌을 때 구원자가 누가 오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입니다. 그리고 로마 정부에 핍박받는 기독교가 삼백이십삼 년에 콘스탄티누스 기독교가 로마로 봉인이 되면서 로마를 누가 삼켜요? 기독교가 삼킵니다. 그리고 천년이 지나서 기독교가 계속해서 인간들의 모든 정치와 부패한 윤리 때문에 부패해져 가고 있을 때 그 부패한 기독교를 다시 한번 살리는 것이 루터와 칼빈이고, 그 루터와 칼빈을 통해서 나온 개신교가 지금 우리가 믿는 기독교 교회입니다. 거기서 천주교와 기독교가 갈라졌고요. 그리고 그, 그 시대 속에서 이슬람교가 하나 빠져나왔고요. 그 유럽과 미국의 전쟁 시대가 일어나면서 혼란스러운 제국주의, 제국 전쟁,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이게 세계대전이 다 끝나고 나서 기독교 시대가 왔어요.
여러분, 지금 온 세계에 무엇이 있죠? 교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온 땅에 복음이 다 퍼지면 종말이 오리라는 말씀을 분명히 예언해 주셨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딱 한 가지만 기다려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종말의 때만 기다려요. 성경의 예언. 그런데요, 오늘 이 말씀을 주고 있거든요. 이사야 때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요, 오십팔 장 십이 절 보니까 내게서 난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우고 역대 파괴된 기초를 쌓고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오래 황폐됐던 곳, 그리고 역대의 기초, 그리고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그 무너진 데는 무엇을 얘기하냐면 전쟁으로 인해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없는 폐허된 마을, 그리고 곳곳에 무너진 성벽, 그리고 망가진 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몇백 년 동안 그 모든 폐허가 된 마을이 살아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 예언이 언제 처음 이루어지냐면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페르시아 시대에 어떤 공무원 일을 하다가 이 폐허가 된 이스라엘 마을 소식을 듣고 엄청난 슬픔에 잠기고 기도를 시작합니다. 근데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무너진 데를 보수하기 시작하는데 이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금식하고 있을 때 페르시아 왕이 찾아와서 너에게 무슨 일이 있느냐? 그리고 느헤미야는 이 이스라엘의 성벽을 재건하기를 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성벽과 성전이 재건되면서 다시 이스라엘 공동체가 재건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 예언이 이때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때 성전과 성벽이 재건되지만 이스라엘 공동체는 재건되지 못했어요. 이스라엘 신앙은 재건되지 못했어요. 신앙 공동체가 재건되지 못했을 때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셨고요. 그 로마 시대 때 기독교라는 초대교회 공동체가 재건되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들을 통해서요? 사도들을 통해서. 그게 신약 성경의 내용이에요. 초대교회가 재건되고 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계속해서 또 그 교회들이 무너지고 무너지고 무너지자 그 무너진 곳에 틈을 메우는 사람이 일어났는데 그게 바로 종교개혁자 루터와 칼빈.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나서도 계속해서 신앙이 무너지고 무너지니까 그 신앙 부흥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났는데 이게 존 웨슬리, 조지 휘트필드, 조나단 에드워즈 등의 미국 대부흥 운동가.
그리고 한국인이라는, 한국이라는 아주 미개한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모르고 이 성경의 역사를 전혀 모르는 땅에 천팔백 년 말에 미국 기독교 선교사들을 통해서 이 황폐한 땅을 다시 교회가 세워지는데, 여러분 잘 알아요. 축구하는 아이들 있죠? 제가 몇 번 얘기했죠? 축구도 선교사를 통해서, 야구도 선교사를 통해서 나왔고요. 피겨스케이팅, 농구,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문화 선교사들을 통해서. 대학, 우리, 우리나라의 대학이라고 없었습니다. 선교사를 통해서 들어오기 전에. 민주주의 없었어요. 그런 게 우리나라에서 있을 리가 없었죠. 민주주의, 왕정제도, 선교사를 통해서. 정치, 사회, 경제, 문화, 종교까지. 이 한국을 다시 살리고 다시 세운 게 기독교 역사예요. 왜 이스라엘의 역사가 여러분들과 상관이 있는지 이제 아시겠죠? 왜 성경의 역사가, 이 오래된 역사가 여러분들과 상관이 있는지 이제 아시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요, 그 천구백 년대 초에 이루어졌던 이 초기 한국 교회가요, 지금 다시 무너지고 있어요. 몇 년 전만 해도 오천만 중에 천만이 기독교인이었는데 이제는 이백만이 기독교인입니다. 자, 여러분, 곳곳의 교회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요, 중고등부, 유초등부, 반쪼가리 혹은 오분의 일, 혹은 십분의 일까지 점점 줄어들고 있는 현상이에요. 전망은요, 삼십 년 후면 한국 교회가 사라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예언이 우리랑 상관 있을까요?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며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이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능력이 있어요? 교회를 살릴 능력이 있습니까? 아니면 사회를, 부패한 사회를 살릴 능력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없어요. 저기 한번 보세요. 다 저기 게시판 한번 뭐라고 써져 있죠? 큰, 큰 글자로 뭐라고 써져 있어요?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살리는 사람.
그리고 그 밑에 말씀이 있죠. 뭐죠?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저기에 여러분들 사진이 그려져 있어요. 제가 오랫동안 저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과연 이 아이들이 사회를 살릴 수 있을까? 나라를 살릴 수 있을까? 교회를 살릴 수 있을까? 의문을 던져봤어요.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버지와 다섯 살 난 아들이 숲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산책 중이었어요. 근데 그 앞에 엄청나게 큰 나무가 길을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그 나무를 집어서 들어 올려가지고 치우려고 하는데 안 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섯 살 난 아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아, 이쪽으로 와서 나랑 같이 이 나무를 좀 치우자. 나 좀 도와줘. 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들은 다섯 살 난 아들이 도우면 이 나무를 옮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길을 가로막고 있는 이 큰 나무를 여러분들이 옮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섯 살 난 아들이 도우면 아빠가 하지 못한 것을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불가능합니다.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아들과 함께 아버지가 그 나무를 들어 올리고 한쪽으로 치운 거예요. 그리고 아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들 네가 없었으면 내가 이 나무를 치울 수 없었는데 아 역시 너 대단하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이 이야기의 의미가 뭔지 아세요? 실제로 다섯 살 난 아들이 매력의 소유자였어요. 아버지가 들어올리지 못하는 척하고 다섯 살 난 아들이 나무를 들어올리려 할 때 자신의 모든 힘을 다해서 아들의 힘으로 하는 것처럼 연기하고 나무를 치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에 초대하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들은요, 저 말씀 속에서 분명히 아 깨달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오랫동안 황폐된 마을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재건할 수 있고, 무너진 성벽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재건할 수 있겠어요? 저 예언을 하는 사람, 저 예언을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 밖에는 그 능력을 가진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만물이 하나님에게서 나오고 하나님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이 세상은 누구에 의해서 창조되었다고요? 여러분들이 이 세상이 창조되는데 기여한 것 조금이라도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해를 만드는데, 하나님께서 해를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와드렸어요? 아니면 사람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와드렸어요? 아니면 동물을 만드는데, 바다와 땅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었습니까? 아니요. 이 세상이 시작되는 것에서 그러면 이 세상이 종말 때까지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하나님한테 보탬이 될까요? 전혀요. 여러분들은 이 생에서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인생을 열심히 살아서 대통령이 되든지 거지가 되든지 아니면 사업가가 되든지 아니면 빚더미에 앉든지 아니면은 백수가 되든지 어떤 인생을 살든지 간에 어차피 그래봤자 가죽, 그래도 가죽이 이기고 져봤자 가죽. 여러분들이 살아봤자 인생, 육칠십 년 살다가는 인생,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인생.
그래봤자 인생, 그래봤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인생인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초청하냐면 무너진 곳이 있는데 나와 함께 그곳을, 그 틈을 메워주지 않겠니라는 초청의 예언입니다. 그는 저 예언의 말씀은요, 매 시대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에 여러분들을 저 무너진 틈으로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월호 사건을 통해서 이제 명확하게 드러났어요. 파괴된 산업윤리, 파괴된 이 정치, 이 파괴된 이 나라, 파괴된 교회, 계속해서 뉴스에서 나오고 있는 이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파괴된 목회자, 파괴된 교회, 파괴된 그리스도인. 옛날에 영화 파괴된 사나이라고 있었는데 파괴된 사나이의 직업입니다. 여러분, 곳곳에 무너진 곳이 파괴된 가정이 있던지, 파괴된 경제가 있던지, 정의가 사라지고요, 공평이 사라지고요, 진리가 사라지고요, 복음이 사라졌고요, 윤리도 사라졌고요, 사랑도 없어졌고요. 개인주의와 효용성을 따지는 윤리, 공리주의가 여러분들의 삶을 지배하고 있어요. 나만 좋으면, 나만 잘 되면 돼요. 경쟁에서 이기기만 하면 돼요. 이런 사회 속에서 여러분들은 정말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딱 하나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마음속에 여러분들이 나아갈 수 있는 현장에 가서 그곳에 무너진 틈을 채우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아, 아, 전도사님 저는요, 성적이 삼 등급밖에 되지 않아요. 육 등급, 칠 등급밖에 되지 않아요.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성적 외에요, 저 할 줄 아는 거 아무것도 배운 게 없어요. 저 성실하지도 않습니다. 저 인격이 그렇게 좋지도 않습니다. 제가 뭘 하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이 예언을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능력이나 그 어떤 우리의 자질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현장에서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인가? 역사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진행되고 있는 이 역사 속에서 그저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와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무의미한 우리의 우주의 작은 티끌 같은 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매 시대마다 역사하시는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일에 참여합니다. 여러분들의 능력이나 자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두신 그 달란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은요, 그것을 만약에 여기서 이제 제가 무너진 틈이 보이잖아요. 보면 그 무너진 틈으로 가서 땜빵하는 게 여러분들의 비전이에요. 여러분들이 진로를 정할 때 내가 무엇을 좋아하나 무엇을 잘하나 찾는 것. 성경은 그런 얘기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성경은 우리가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 적성을 찾아서 진로를 가꾸어 가라라고 이야기한 본문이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무너진 곳이 비전, 갈라진 틈으로 가는 것이 비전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사회를 살아가면서 혹은 이 교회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비전이 있습니다. 무너진 데를 보수하려고 여러분들의 자리를 하나님께서 남겨두셨어요. 하지만 기도하지 않고 말씀도 보지 않고 주님을 믿는 믿음도 없으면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하지 못할 거예요. 아무런 그 비전의 자리도 찾아내지 못할 거예요. 저는 다시 한번 오늘 아침에 저것을 보면서 어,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어느 생각 미래에 여러분들을 만났을 때 어디선가 여러분들이 청소를 해도 좋아요. 그 그냥 어떤 가정의 아버지가 돼도 좋고 어머니, 의사가 돼도 좋고 그냥 회사원이 돼도 좋고. 하지만 그 곳에, 그 모든 곳에 무너진 틈을 분명히 여러분들의 신앙적인 성장과 그 모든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통해서 그 무너진 틈을 다 메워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이 세상 속에 분명히 여러분들의 능력이나 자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완성하실 것입니다. 세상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그 자리를 찾으시고 또 그렇게 담대하게 나아가시는 우리 학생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